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특징 다섯 가지와 그 상황에서 기분이 나쁠 때 간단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로 인해 상처받는 사람들에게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을 드리고 자신을 지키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했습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의 관심이나 이해를 받지 못하면서 내 존재가 간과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상처를 받거나 내면의 상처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고 내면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상처를 최소화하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간단한 대처 방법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무시하는 것은 어떤 관계도 살아남을 수 없는 독이다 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이 명언은 마하트마 간디의 명언으로 그 의미는 무시하는 태도가 어떤 인간관계나 상호작용이 필요한 상황에 있어서 서로의 소통을 막고 큰 독이 될 것이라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만큼 상대방을 무시하는 행동은 서로 간의 이해와 조화를 방해하며 오히려 관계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시를 당하는 상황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신을 무시한다라는 명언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소리를 내어서 자신의 의견이나 감정을 표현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무시를 받을 이유도 없고 받아서도 안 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무관심한 태도를 보이는 특징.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우선 우리가 하는 말이나 행동에 관심조차 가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존재를 무시하거나 대화를 할 때 당신의 의견이나 감정 자체를 무시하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상대방의 의견이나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고 자신의 이익이나 욕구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신의 가치나 역량을 지나치게 높게 평가하는 사람일 수 있고 상대방을 중요하지 않는 사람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상대를 무시하고 무관심해 하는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갖고 있으며 공감 능력이 부족하다는 특징도 갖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상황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하고 상대방의 어려움이나 감정을 경청하지 않고 소홀히 여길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상대가 나에게 일부러 무관심해 하는 태도를 보인다는 생각이 들거나 나의 의견과 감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라고 느껴진다면 그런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멈추고 똑같이 무관심한 태도를 갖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꼭 그 사람과 지속해야 하는 관계가 아니라면 똑같이 무관심한 태도를 가져보세요. 경멸적인 표정과 태도를 보이는 특징. 흔히 무시하는 사람들은 불쾌한 표정이나 경멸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당신을 소외시키거나 상대적으로 낮게 보는 듯한 행동을 할 수 있지요. 이러한 사람들은 나와 있었던 이전의 경험이나 편견을 바탕에 두고 상대방을 일반화하거나 평가를 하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과거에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그 사람을 현재까지도 평가하고 판단하며 만약 현재 좋은 행동을 보여줄지라도 과거에 가졌던 안 좋은 선입견을 갖고 나를 대할 것입니다. 나를 경멸하는 사람들은 상대방에 대한 호감을 표현하는 것을 꺼리거나 제한된 표현으로 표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에게 웃는 얼굴이나 친절한 표정을 보이지 않을 것이고 냉담하고 경멸적인 눈빛만을 보내게 되겠지요. 주변에 나에게만 유독 차갑게 행동하는 사람이 없는지 잘 확인해 보세요. 당신을 무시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또 무시하는 사람들은 우리를 비판하거나 조롱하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과 행동을 비난하거나 조롱할 수 있으며 우리의 실수나 약점과 같이 부정적인 것만을 보고 평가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나의 약점을 계속해서 드러내는 사람이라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고 느껴진다면 거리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대화를 피하려는 특징. 그들은 대화를 피하려고 하거나 당신의 접근을 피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더 많은 접촉을 하고 나와 함께 있는 공간에서 나를 제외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접촉만을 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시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태도를 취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갈등이나 위험을 사전에 방지하고자 대화를 피하고 접촉을 피하는 모습을 보이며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상대를 무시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지요. 대화를 피하는 사람들은 회피적인 태도를 갖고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지 않으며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경향과 함께 상대방과의 진지한 대면을 피하려고 할 것입니다. 또 상대방이 하는 모든 말과 행동에 예민해질 것이고 자신이 위협받는다는 생각 또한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만약 예민하게 반응한다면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상대방과 소통이나 의사소통을 하는 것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고 대화 자체를 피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나를 무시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상대방의 부탁을 거절해도 지속적으로 부탁하는 특징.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일 수 있는 것이 상대방의 부탁에 거절을 하였는데도 나의 의사는 무시하고 지속적으로 자신의 부탁만을 강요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상대방의 의견을 중요시 여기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이나 상황을 무시하고 오직 자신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예의를 무시하고 자신의 목적만을 위해서 계속해서 압박하는 태도를 보일 것입니다. 만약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자신의 입장이나 생각을 확실하게 전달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무리한 부탁으로 인해 피해보고 힘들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공감을 하지 못하는 특징. 기본적으로 나에게 관심이 없고 이해와 존중을 해주지 않는 사람들은 내가 하는 얘기나 상황에 대해서 공감을 하지 못할 것입니다. 나를 존중하고 예의가 있는 사람이라면 공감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나를 무시하고 나의 입장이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내가 하는 모든 것들에 공감을 하지 못하게 되겠지요. 이러한 사람들에게 공감을 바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신경을 쓰이게 만들어 나만 힘들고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주변에 나에 대해서 공감을 잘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를 무시하는 것은 아닐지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상대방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들은 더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를 무시하는 건가라는 의문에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기준점이 다를 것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상황에 직면했을 때 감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의 의도를 알려고 하거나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특징들은 극히 일부일 수 있으며 실제로 저런 특징을 보여도 나를 무시해서 하는 행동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살다가 자신이 느끼기에 나를 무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로 인해 기분이 좋지 않거나 상처받는다면 상대방에게 최소한의 표현이라도 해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무시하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간단한 대처법은 정말 간단한 표현이라도 상관없으니 말이나 표정, 몸짓 등의 표현이라도 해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셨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곡은 똑같이 무관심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도 좋은 대처 방법일 수 있습니다. 타인의 말과 행동으로 상처받고 혼자 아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절대로 무시를 받을 사람이 되어선 안 되고 그 누구도 무시를 해서는 안 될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